야야. 안녕하세요, 람보네입니다. 아이고, 산이야, 조용히 해. 별이 나오니까 좋지. 별이. 람보야. 아유, 람보 왜 그래. 산이 저기 별이하고 흰둥이 지금 내놨어요. 애들, 작은 애들 다 들여놓고. 왜냐 혹시 더 갈까봐. 별아. 아이고, 우리 별이 매일 얘가 아침에 한 번 내놓고 오후에 또 한 번 내놔요. 다 돌아가면서. 그래도 거의 매일같이 한 번씩은 다 나오는 거죠. 아이, 쉬어라. 왜 그래? 람보. <laughs> 어우, 왜? <laughs> 아이고, 우리 람보. 흰둥아, 밥 네 밥 있는데 왜 거기서 먹어? 엄마가 밥 줬는 거 남아있던데. 우리 영자. 로키 기다려. 로키하고 얘네들은 여태껏 나와 있다가 이제 들어갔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쟤네들 내놓느냐고. 반달이는 자네 안에서. 아이고, 우리 람보. 우리 귀여운 람보. <laughs> 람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람보. 람보 밥 다 먹었어? 아, 엄마가 어제 그릇 씻어놓고. 람보 너 밥 줬지? 람보 밥 안 줬어 엄마가? 아닌데 줬는데? 그릇이 엎어있네? 먹고 나서 어제 덮어놓은 건가? 밥 한번 얘 줘야 되겠네. 아휴. 람보야, 짜증나? 람보, 엄마 밥 안 줬어? 줬지 어제? 너 먹었지 밥? 어? 밥 먹은 거 엄마가 너 저기 오줌을 거기다 싸서 엄마가 닦은 거 같은데? 밥 먹었어? 밥 줘? 어? 얘기해봐. 람보. 밥 먹었지? 얘기해봐. 아니야? 밥 먹었어? 어제? 밥그릇이 저기 있네? 엄마가 닦아서 엎어놨잖아.
밥 줬는데? 밥 안 먹은 것 같아? 엄마가 밥 좀 이따 다시 줄게. 쟤 들어간 다음에. 알았지? <laughs> 아유, 아이고 우리 람보 이뻐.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잘생겼어 우리 람보는. 응? 람보야. 너무 잘생겼네. 응? 우리 람보. 너무 잘생겼어. <laughs> 이뻐. 아이고 웃는 거 봐. 얘들아 왜 그래? 얘들아 왜 그래? 그러면 안 돼. 바람이. 브라운 그러면 안 돼. 흰둥이는 나와서 밥 다 먹네. 아유 아유 별이 봐. 저거 봐. 저쪽에 풀 조금 있는 거 그것도 먹어가지고 또 토하네. 별아, 풀을 먹으면 안 되는데 왜 먹었어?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엄마가 칠 거야. 이쪽으로 와. 별이 이쪽으로 와. 엄마 칠게. 일로 와. 일로 와. 얼른 이쪽으로 와. 별이. 너 네가 풀 먹어서 그렇지. 이쪽으로 와. 엄마가 칠게. 이쪽으로 와. 이리 와 별이. 안 돼, 안 돼. 지지야. 별. 안 돼. 이리 와. 네가 토하고 또 그걸 먹으려고 그러면 어떡해. 별아. 아이고 우리 별이. 어머나 어머나. 흰동아, 너 안에 밥 네 거 많이 남았는데 뭐 얘가 왜 그래? 여기 있는 게 맛있어? 똑같은 밥인데. 어? 흰동 맛있어? 많이 먹어. 어이구. 저 안에 밥이 많이 있는데, 남아있는데. 별이 풀 먹으면 안 돼. 니네 때문에 엄마가 풀을 갖다 다 뽑긴 뽑는데도 저쪽 구석쟁이에 조금 있는 걸 먹었나 보다. 아이고 기다려. 기다려. 엄마 또 좀 이따 문 열어줄게. 얘네 들어간 다음에. 우리 베이지는 또 들어놓아서 자네. 흰동아 맛있어? 왜 안에 거 안 먹고 여기서 먹었어? 어? 땅콩 왜 그래? 먹는 거 같고 왜 그래? 막둥이가 문제야. 응? 막둥이가. 응. 자 여기다.
어허! 막동! 왜 그래 이쁜이한테? 이놈 새끼. 어, 그러지 마. 아이고 이뻐 우리 별이. 우리 별이는 암놈이거든요. 얘는 다 중성화 된 건데 내가 이제 순놈들은 저기 못했어요. 중성화를 순놈까지는. 지금은 마단계라는 게 이제 정책이 있어서 얘네들 수술을 정부에서 그냥 공짜로 해주잖아요. 근데 전에 옛날에는 그런 게 없어서 다 이거 암놈들 이거 다 수술 다 사비로 해갖고 다 수술시킨 거예요. 나중에 이제 몇 마리만 이제 마단계가 하길래 내가 했는데, 사실은 이 순놈들도 원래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거 중성하면 순놈들도 좀 싸나운 기가 좀 없다 그러네요. 근데 지금 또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니까 그냥 순놈들은 못 하고 있는데, 그래서 순놈들이 같이 접하면은 이것들이 싸워요. 얘네들 다 암놈들 수술한 건데도 혹시나 싶으니까 제가 순차적으로 애들을 내놨다 들여놨다 이러는 거거든요. 여기 마당에 주로 나와 있는 애 다 암놈이에요. 우리 저쪽에 큰 애 왕산이는 순놈이고, 그래서 쟤는 착해서 다른 애들하고 다 잘 어울리니까 내가 가끔가다 많이 내놓죠. 쟤는. 하늘이하고, 하늘이도 순놈이에요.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수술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근데 얘네들도 수술하려면 데리고 왔다 갔다 하는 건 너무 어려워요. 얘네, 아, 그거 어려워요, 어려워. 옛날에 그거 얘네들을 어떻게 내가 끌고서 병원에 가서 수술을 했는지 진짜. 그것도 서울에 강동까지 가갖고 수술시켜 오고 막 이랬거든요. 정말로 아우, 막 차에다가 막 한 번에 갈 때 2마리 3마리씩 데리고 가서 수술시켜 갖고 오고 이랬어요. 아, 지금도 생각하면 <laughs> 진짜 너무너무 힘든 일이었죠. 근데 그래도 개체수가 늘으면 안 되니까 일단은 수술을 시켜야 되니까는 뭐 하여간 뭐 이것저것 생각할 겨를도 없이 뭐 기회가 되고 뭐 돈에 좀 뭐 여유가 없어도 무조건 뭐 어떻게 해서든지 해야 되는 상황이었죠. 암놈들은.
그런 가정들이 많이, 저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그거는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그거를 못 해갖고 개체수가 막 100마리에서 200마리 되고 막 300마리 되고 막 이런 데가 많더라고요. 수술을 못 시켜서. 그 사람들도 여유가 안 되니까 못 했겠죠, 뭐. 생각은 있었어도. 왜냐면 당장 먹일 거가 먹는 게 우선 중요하다 보니까, 그게 먼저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늦춰져서 애들이 개체수가 막 늘어나는 경우가 많았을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나 뭐 저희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저같이 이렇게 보호소 같은 데가 이렇게 새로 들어오셔서 이런 유튜브를 하거나 하시는 분들 계시면 꼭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게 또 그분들한테 어떤 힘이 될 수 있는 근원지가 될 수도 있어요. 하여간 너무 힘드니까 저희는 또 그렇게 많지 않아도 제가 지금 우리 애들이 고양이까지 한 75마리 되더라고요. 하여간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한두 마리 집에서 키우시면서 하는 분들도 응원을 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보호소 <laughs> 행동, 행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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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 행동, 행동. <laughs> 이렇게 보호소를 하시는 분들, 어려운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정말로. 그런 분들한테 꼭 힘내시게 응원해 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래서 그 유튜브에 뭐 고양이나 고양이 구조하거나 뭐 강아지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은 보면 저는 무조건 그냥 구독은 그냥 무조건 눌러요. 큰 도움은 안 돼도 홍보라도 될 수 있게끔 홍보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시는 거죠. 아, 나 아닌 다른 분들도 이렇게 응원해 주는구나. 그러면 힘을 얻을 거예요. 아이고, 우리 별이 나와 있으니까 좋은가 보다.
그래서 얘네 여기 이제 제가 애들을 견사를 짓고 오기 전에 요 근처에서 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여기를 옮길 때 얘네들 한 마리, 두 마리 아니면 이제 좀 친한 애들은 세 마리씩 싣고서 일로 옮기고 막 이랬어요. 근데 걔들 옮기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아우, 진짜로. 그래도 요즘은 너무 여러분들이 많이 저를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힘이 납니다. <laughs> 다 세상은 그러고 보니까 세상은 혼자 사는 건 아닌가 봐요. 누군가가 옆에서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너무 더불어 사는 세상 같아요. <laughs> 아유, 참. 아이고 아이고 다친다. 그리고 의외로 이렇게 보호소 같은데 참 관심을 가져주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동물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거를 동물을 사랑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를 저는 진짜 많이 요즘 실감하면서 살고 있어요. 아, 이제 해가 나네. 별이야, 들어갈까? 어? 조금 더 있고 싶어? 흰둥이도? 햇빛에 나와 있으니까 좋은가 보다. 예, 흰둥이하고 우리 별이가 견사가 좀 좁아요. 왜냐면 어떻게 들어가 있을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좁아서 너무 안 좋아, 마음이. 공간이 좀 넓으면 얘네도 저쪽 뒤에 있는 애들은 굉장히 넓거든요. 한 마리씩 있는 애들. 그 정도만 돼도 좋을 텐데. 여기 다른 데 공간이, 뭐 공간이 없어, 할 데가. 여기 하늘이를 다른 데 놓고 여기를 터가지고 여기 넓게 써주면 좋은데 하늘이하고 쟤네가 일시적으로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 다른 순놈 나오면은 들어가야 되는데.
다친다. 흰둥이 들어갈까? 응? 별이도 들어갈까? 별이 들어가자. 가자. 별아. 옳지. 들어가자, 흰둥이도. 아이고, 착해. 별이 들어가고 흰둥이도 들어가자. 흰둥아. 아이고, 시열이 너는 왜 그래? 별, 흰둥이 들어가. 옳지. 들어가자. 가자. 아이고, 우리 착해, 우리 별이. 들어가. 흰둥이도 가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빨리 들어가. 흰둥아, 들어가. 들어가. 옳지, 들어가. 옳지. 들어가자. 아니야? 아직 아니야? 흰둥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엄마 다른 애들도 또 내놔야 돼. 옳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잘했어, 잘했어. 우리 별이도 잘하고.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거기 있어. 이따가 또 내놔줄게. 응, 나와. 자, 시열이. 시열이 나와. 자, 별이도, 아니, 로키. 럭키, 럭키. 로키가 아니라. 아이고, 아이고, 가만있어 봐. 자, 나와. 럭키 나와. 럭키도 순놈인데, 럭키는 얘네 하늘이하고 이렇게 싸우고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같이 내놔요. 럭키, 왜 거기다가 오줌을 싸? 아휴, 거기 쌀 데가 없지. 거기다 싸울 수밖에 없구나. 아유, 왕산. <laughs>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그래, 산이. 기다려. 엄마 좀 이따 내놔줄게. 럭키 들어간 다음에. 아이고, 산이야. 왕산! 그러지 마. 아이고, 드러누워 있어? 우리 로키? 로키하고 얘는 저기 럭키는 괜찮아요. 야, 하늘아. 그러지 마, 하늘이. 럭키가 순놈이래도 우리 럭키가 착해서 애기들하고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오줌 묻지 않게 잘해. 땅콩, 왜 그래? 그러지 마. 왜 그러는데? 응? 왜 그래?
우리 럭키. <gasps> 와, 로키가 럭키만 해줬어요. <laughs> 로키가. 아이고, 우리 로키 많이 컸네. 응? 많이 컸어. 우리 럭키. 럭키만 해, 럭키만 해, 우리 로키가. 아이고, 우리 로키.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에이, 왜 그 인형에다가 오줌을 싸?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뻐라. 다들. 아이고, 우리 하늘이 너무 이쁘네. 로키도 이쁘고. 우리 로키 많이 컸죠, 진짜. 아이고, 우리 람보. 람람보. <laughs> 아이고, 우리 람보. 람보야. 아이고, 이뻐, 우리 람보. 사슴이. 사슴. 넌 성격을 좀 죽여야 돼. 날카롭게 그러지 말고. 제 럭키가 나오니까 저 손님들이 다 일어나서 쳐다보고 있는 거 봐요. 가을아! 우리 가을이도 얘네들하고 잘 노는데 쟤만 나오면은 다른 애들이 또 난리를 쳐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아유, 무서워, 무서워. 싸우면 내가 심장병에 걸릴 것 같아. 막 숨이 안 쉬어져요. 통제가 안 되면. <laughs> 에이구, 장난하는 거 봐. <laughs> 어허, 사슴이 왜 그래? 여기 있다. 하늘아, 하늘아, 밥 먹어, 여기. 밥 먹어. 밥 먹어, 하늘아. <laughs> 까불기. 우리 반달이 봐. 아이고, 이뻐.
땅콩 그러면 안 돼, 애기한테. 반달이 아직 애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반달이 애기야. 아이고, 우리 반달이 봐. <laughs> 로키하고 럭키 장난하는 거 봐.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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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러분, 또 올리겠습니다.